아, 있잖아요. 오늘은 제가 좀 다른 경험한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제가 뉴욕에 갔다 온 거 아시나요? <laughs> 정말 그동안 너무너무 가고 싶었던 곳을 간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영어를 너무너무 하고 싶었거든요. 남들 영어 잘하는 사람들 보면 되게 부럽고, 아, 내가 언젠가 영어로 강의를 하면 너무 좋겠다 생각을 늘 하고 있었는데, 가게 됐어요. 근데 사람들이 왜 하필 뉴욕을 갔냐 그러는데, 뉴욕은 꼭 내가 원해서 간 게 아니라 우리 비서의 로망이 뉴욕이에요. 그 친구가 그 섹스 앤더 시티를 너무 많이 보는 바람에 <laughs> 어딜 갈까 그랬더니 지가 뉴욕 예약해놨어요. 거기 좋아요. 가라고 그래서 그 친구의 로망도 함께 해결할 겸 해서 이제 제가 뉴욕을 갔어요. 영어를 배우러 가야겠다는 목적이 확실했기 때문에 참 뉴욕 공항에 딱 내리자마자 처음으로 한 일이 뭔지 알아요? 그게 참 웃기는데, 혹시 누가 미국 사람이 와서 나한테 말 시키면 한마디라도 제대로 해야지 싶어갖고 귀에다가 이어폰을 딱 꼽은 거예요. 이어폰을 꽂고 누가 말 시키면 얘기해야지. 이럴 정도로 제가 이제 영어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정말 굳게 다짐을 하고 간 거죠. 가서 원래 계획은 어땠냐면은 수영도 해야지. 좀 헬스도 하고 오랜만에 그동안 너무 피곤했으니까 영화에서처럼 센트럴 파크에서 막 조깅도 하고 이러면서 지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학교에 등록하고 일주일을 지내보니까 숙제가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숙제가 예습 복습을 안 하면 따라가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수영, 헬스, 센트럴 파크 조깅 이런 건 다 물 건너갔죠. 못 하는 거지. 왜 제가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내가 30대 중반에 강의를 한번 제대로 하고 싶다라고 마음 먹었을 때 정말 4시 반에 일어나서 7년 동안 공부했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내 몸에 체득된 습관이에요. 급하면 그렇게 하는 거야, 늘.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효과가 있었던 걸 내가 알잖아요. 그러니까 영어가 급하니까 또 4시 반에 일어나기 시작하더라고. 그래서 새벽 별을 보면서 이제 숙제하고 하루에 막 단어 시험 막 7, 80개씩 보니까 단어 시험 준비하느냐고 막 공부하고 정말 영어를 열심히 했어요. 근데 영어 공부하면서 내가 느낀 건 너무 안 되는 거예요, 영어가. 분명히 내가 외운 단어인데 다음날 아무리 말로 하려고 해도 안 되고, 분명히 내가 그 표현을 한 10번도 더 입으로 얘기하고 20번도 더 입으로 얘기한 것 같은데 막상 하려고 하면은 막 시제가 헷갈리고 이거 과거인가? 하고 분사로 얘기해야 되나?
그거 뭐였지? 막 너무 헷갈리고 나 왜 이렇게 안 되지? 정말 낮 시간은 좌절의 연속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나한테 영어 많이 하고 오셨어요? 라고 물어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영어에 많이 걸려서 넘어지고 무릎 많이 까지고 왔어요. 라고 내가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영어 때문에 너무 고생을 했는데 참 신기한 건 그렇게 몇 주를 지나고 났는데 어느 순간 들리고 어느 순간 되는 거예요. 어떤 생각을 했냐면 신기하게도 내가 밤늦게까지 공부를 하다가 자잖아요. 그러면 나는 좌절 속에서 잠이 들었는데 좌절하지 않은 한 사람이 내 안에 또 있어요. 그게 누구게? 내 세포. 나는 낮 시간에 난 영어가 왜 이렇게 안 돼? 완전히 공포와 좌절 속에서 잠이 들었는데 내가 자고 있는 동안 내가 그렇게 강하게 열망한다라는 걸 가장 아는 사람이 누굴까? 내 몸 안에 있는 세포는 알잖아. 내가 얼마나 영어를 잘하고 싶은지 걔는 깨어 있었더라고, 자는 동안. 그래서 세포가 공부를 하신 거야, 내 대신. 그래서 어느 순간 열망한 모든 것들이 내가 열망했던 그 단어를 말할 수 있게 되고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혹시 만약에 인생에 대해서 너무 좌절하고 낮 시간에 깨어있을 때 나는 왜 이렇게 안 돼? 라고 생각한다면 그냥 자요. 괜찮아. 자는 동안 내가 낮 시간에 그렇게 좌절하면서 열망했던 그것을 누가 안다 그랬어요? 세포가 안다 그랬잖아. 걔가 일할 거야. 걔가 기억하고 걔가 그것을 이룰 수 있게끔 걔가 공부하고 있다고. 그래서 어느 순간 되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모든 일은 낮 시간에 내 육체가 하는 것뿐이 아니다. 내 육체의 신호를 세포가 받아들이고 자는 동안 그 아이가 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오늘 편안하게 자세요. 중요한 건 열망하는 건 놓치지 말고 뭐든지 원하는 게 되어질 거예요. 천천히 잘 자고 잘 먹고 좌절하지 않을 것. 그게 내가 영어 공부하면서 느낀 겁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 또 느낀 거 해드릴게요.